줄이 너무 귀여워. 다시 다시. 근데 귀여워.
저도 늙었어요. 나 이런 거 처음 먹어봐.
혀가.
2 ringgit only, 1 liter. Eh?
1리터 1링깃.
2 ringgit 1 liter.
아, really?
Yeah, very cheap.
싸네.
Yeah.
나도 신나. 안 돼. 안 돼.
지금이야. 줄이 너무 길어.
치즈볼, 치즈볼.
아, 진짜? 이게? 귀여워.
왜? 다운? 다운? 네?
주래.
어머.
어, thank you.
나만 바보로
<laughs>
2층이란 뜻이겠네, 그럼.
아, 맞다. 맨날 까먹네.
19죠? 아, 19. 06. 06. 여기 건너면 되겠다.
따라라따.
파쿠르 같은 거. 아니요.
다시, 다시.
아, 됐다.
아, 침대가.
신발을
아직 청소가 좀 돼.
청소 안 돼 있는 것 같은데요?
야, 청소가 아직 안 된 것 같은데?
신발 벗어야 돼?
여기 괜찮은데?
맞다.
화장실 하나?
그러니까 은근히 뭐 안 타도 되겠다. 그런 거 막 가져가겠어. 여권 챙겨야 돼요? 아, 나 챙겼는데.
그냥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 그냥 바꿔도 보여주는 거 아니었어? 아, 진짜? 아니야! <laughs> 가자. 어디부터 가? 어디부터 가?
이게 맛있었어요.
나왔어. 어, 너
가만히 있어. 괜찮은데?
시원하게 더워.
아, 이게 돌려야 버려지네.
아, 맞네.
야, 더워.
화질 너무 꿀인데?
Okay, welcome to Tele Crystal. For your own safety, please remain seated at all times. Ready?
아, 어지러울 것 같아. 아, 시원해.
잠깐, 내가 찍어줄게.
근데 이게 너무 어지러워.
그니까. 하나, 둘, 셋.
출발한 게 더 어지러워.
이거 맞아?
아니요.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어지럽냐? 그러니까 아파할 것 같아.
잠깐만, 역광인데.
Okay, now you may pull the door to open. Please watch your step. Thank you for
개 맛있다. 개 맛있는데?
혀가. 안 나와. <laughs> 엥? 지금 여기 있는 거야, 우리? 이렇게 돌려야 되네. 야, 여기 이것도 있어. 아, 여긴 워터파크인가 보다.
이거 재밌겠다.
지금 저희 여기서 온 거죠?
이거, 여기서.
이렇게.
응.
이렇게.
응.
이거 후레치 레볼루션. 아니.
레고랜드 왔지롱. 왔지롱. <laughs> 귀여워.
진짜 바쁘다게?
야, 근데
이미 젖어 있는데?
어? 안 닦아줘요? <laughs> 야,
야, 안 되나?
잠깐만.
이거 어떡해? 야, 이거
<laughs> 이게 맞는 거야?
간다, 간다, 간다.
공룡.
무서운데?
응? 공룡이 지금 목만, 그 머리만 이렇게 있는 거였어.
잔인해.
<laughs> 야, 뭐야? 아, 뭔 소리야? 이거 뭔 소리야? 저거 내려간다. 아, 내가 방금 뭘 본 거야? 뭐야? 문 안 열. 아, 귀여워. 여기 좀 잡을 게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어떡하지? 아, 어떡하지? 야, 잠깐만, 너무 무섭다.
어, 잠시만.
이게 뭐야?
아, 뜨거워.
<laughs>
저도 늙었어요.
우리 뭐 먹을까? 그럴까? <laughs> 저 배달이 취소될 줄 몰랐다.
입고 운전했는데.
야, 맞지? 없어졌지?
어. 너무 맑다 이거 국물이. 맞아요?
좀 두 개만 두 개.
나 이런 거 처음 먹어봐.
부었어, 물 부었어?
아, 물 부었어.
야, 내가 만들어줄게. 가만 있어.
안 가봤어, 오션월드랑.
아니, 가봤는데 파도풀 6시간 했던 것 같아.
그 돈 내고?
응.
왜?
초등학생 때.
커서 안 가봤어?
네, 커서 한 번.
아, 놀이기구 타는 거 짱 좋아해. 아, 오르막길.
잘 먹.
잘 가르쳐 주지도 않아. 그러니까. 알아서 가는 거야.
小孩子我小了，